상태는 괜찮은 건가요?
예, 괜찮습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정상 오픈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시각 테마파크 정문은 벌써부터 대기 중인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몇 시에 온 거예요?
저 7시에 도착했어요.
뭐 타려고 이렇게 일찍 온 거예요?
저희 아틀란티스 타려고.
아틀랜티스요?
네. 침대에서 일어난 거. 켜졌다!
요즘 같은 성수기 땐 이렇게 아침 일찍 서둘러야 놀이기구를 대기 시간 없이 탈 수 있다는군요.
사진 보여주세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창피해요.
개장 시간이 다가오면 손님들은 100m 달리기를 앞둔 선수들처럼 긴장합니다.
아, 떨려.
네, 너무 떨려요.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서 타야 되는데. 이거 완전 국문이에요. 아, 이만큼만 문은 열려있고.
너무 뛰면 다칠 수도 있어요.
아, 괜찮아요. 부산 충분이라도 탈 거예요.
입장하기 무섭게 박차고 달리기부터 하는데요. 문제는 타려는 놀이기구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일단은 무작정 다시 뛰기부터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보안 캐스트들이 막아서며 속도를 줄이는데요. 연결되는 에스컬레이터가 좁아 자칫 사람이 몰릴 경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막 뛰다 보면 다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막고 있는 거예요.
찾아, 저리. 뭐 1등 못했어요.
1등 못했네. 아까 열심히 뛰었는데.
네, 저희 체력이 쓰레기라서.
아니, 길을 잘못 찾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제도 찾았는데 저희 너무 달리기를 못해서. 힘들어. 나 체력이 너무 빨리 달아.
자, 진짜 승부는 마지막 질주에 있습니다. 뜻밖에도 이날의 승자는 일산에서 온 고등학생들.
야, 1등이다!